네, 안녕하세요. 지붕입니다. 또 이렇게 지붕공사를 하기 위해서 지금 지붕 위에 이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위에 앞서 이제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이렇게 이제 지붕, 이제 평지붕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보시게 되면은 이쪽하고 지금 이쪽하고 이제 세대주가 틀립니다. 그래서 같은 이제 한 지붕으로 되어 있지만 저쪽 지붕하고 이쪽 지붕하고 이제 세대주가 틀리기 때문에 보통 이제 누수가 발생이 돼서 저쪽 집은 저런 식으로 공사를 했고, 이쪽 집은 이제 원래는 육각 싱글인데 이제 방수탄, 누수가 돼서 방수탄으로 싱글 방수탄으로 페인트 칠을 해서 누수를 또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좀 새다 보니까 찾던 중에 이제 칼라강판으로 완전히 씌우자 해서 건축주분께서 의뢰를 주셔서 지금 공사에 들어가는 건데, 지금 이런 형태의 지금 지붕 자체가 지금 20채, 지금 눈에 보이는 것만 22채입니다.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22채가 다 똑같은 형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앞집도 보시게 되면은 색깔이 반반이죠. 저기도 지금 페인트 칠로 이제 방수를 했고, 저쪽도 보시게 되면 저런 색상이 틀리고, 또 저쪽도 보시면 제가 보이는 요 뒤편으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제가 손 가리키는 저쪽 부분도 색상이 틀리고, 지금 위에 한 칸 건너뛰어서 이쪽 부분 다 틀려요. 그러니까 전부 다 이제 누수가 발생이 되다 보니까 세대주도 틀리다 보니까 반씩만 다 지붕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물매도 없을 뿐더러 이제 방수다 보니까 지금 여기 주저앉은 곳도 있거든요. 보시게 되면은 평활도가 맞지가 않아요. 주저앉은 곳도 여기 보시게 되면은 주저앉은 곳도 있고, 지금 이게 밑에 자체가 공구리가 아니라 지금 합판으로 지금 하지가 잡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물받이를 뜯고 있는데 합판이죠. 옆에 측면 보시면 합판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그래서 지금 누수가 이제 되다 보니까 이 안쪽에 합판이 물을 모아가지고 지금 다 썩었어요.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보이죠? 그렇다 보니까 누수가 좀 직접이 되는 거고, 지금 여기도 보시게 되면 합판이 이렇게 물을 많이 먹어가지고 이렇게 됐죠. 지금 여기도 쿡 꺼졌죠. 보시게 되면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는 이제 평활도도 맞추기 위해서 목재를 전부 다 테두리를 잡고 하지를 잡은 상태에서 저희 칼라강판 징크 250, 징크 250으로 지금 강판이 깔아질 거고요. 지금 옆에도 지금 보시다시피 뭐 어떤 데는 뭐 이렇게 방수로 싱글탄으로 방수한 데도 있고, 또 어떤 데는 이렇게 지금 여기 옆집 같은 경우는 또 강판, 또 강판으로 이렇게 또 한 데도 있고, 여기는 이제 요 강판 V250 강판이 아니라 이제 칼라강판 징크 250 강판으로 차콜 색상으로 시공이 될 거고, 지금 이 경계선에서는 저희가 여기서 바로 끝나는 게 아니라 비처리를 확실히 잡기 위해서 목재 작업을 여기까지 하고 목재를 여기까지 뺄 겁니다. 여기까지 빼서 여기서 한 골을 덮어서 양쪽으로 물이 침범하지 않도록 그렇게 살짝 넘어가서 지붕이 완료가 될 겁니다. 씌워질 겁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기존에 이제 물받이, 사방 물받이를 다 빼고 있는데 테두리를 돌리고 뒤에도 한 강판 200 정도가 빠지고 물받이가 다 달아질 거고, 그럼 총 한 300 이상 정도가 빠지는 거겠죠. 앞에 같은 경우도 보통 저희가 시공을 할 때 판을 여기에 맞추고 여기서 바로 하우로 시공이 되죠. 그렇게 하지 않고 목재 작업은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하이다를 친 다음에 목재는 요 끝으에 맞추고 판만 앞으로도 한 200 정도가 나갈 겁니다. 판만 앞으로도 200 정도가 나와서 하우 테두리를 돌릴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요 앞에 쪽에서도 앞면도 한 200 정도는 빗물이 들이치는 것을 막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이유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전면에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기존에 물자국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그래서 그런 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판을 빼고선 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빗물이 이 벽 타고 이 맞박 벽 타고 흐르는 이 물자국이 전부 다 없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또 작업을 할 거고, 앞서라도 똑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물자국이 생기지 않게끔 건물의 이제 내구성을 좀 더 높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진행이 될 겁니다. 그렇게 하면 이게 강판으로 씌우게 되면은 뭐 누수는 뭐 100%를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시공이 될 거고, 지금 여기 지금 한 동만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지금 저쪽 지금 저기도 철거 작업을 하는데, 지금 제가 저쪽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저기 보일지 모르겠네. 확대가 되나?
안 되네. 저기 저희 지금 지붕 하나 뭐 이렇게 보이죠? 지금 사람 보이나요? 두 개 철거하는 거. 저기도 이제 지붕을 똑같이 여기와 지금 설명한 대로 그대로 깔 겁니다. 그래서 저쪽 동도 할 거고요. 아무래도 뭐 좀 하게 되면 뭐 모르겠습니다. 뭐 주변에 보면은 뭐 더 해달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뭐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희가 맡은 거는 지금 이쪽 동하고 저쪽 동, 두 개 동 맡고 뭐 한 개 동 더 추가돼 가지고 뭐 한 세 개 동까지만 하고 일단은 뭐 빠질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작업 계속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합판이
옆에도 벗겨내야지.
물이 뚝뚝 떨어진다. 이게 합판인데 다 썩어서 물이 떨어져. 네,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영상 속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목재 하지 작업이 열 십자 방향으로 석가래하고 욕구 방향 이렇게 두 개 다 세로상하고 이제 가로상 목재 작업이 모두가 실시가 됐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제 아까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전면 쪽에 그 물자국, 바깥쪽 물자국을 지금 목재를 친 상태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원래가 여기 쪽에 물자국이 다 있었어요. 이렇게 평판으로 감싸주고 지붕판이 나오면 이제 영구적으로 깔끔하게 관리를 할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작업이 됐고요. 지금 앞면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하이다로 깨끗하게 지금 됐고요. 지금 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는 이제 건축주분께서 본 지붕을 목재 하지 작업을 하면서 여기 앞쪽이 이제 출입문이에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 앞쪽이 갑자기 문이 있죠, 문이. 그 앞쪽이 이제 출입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있는 곳에서 지금 400 정도로 더 뺐습니다. 그래서 출입문 쪽으로 빗물이 직접적으로 떨어지는 걸 좀 막기 위해서 의뢰를 해주셔서 목재 하지 작업을 400 정도를 뺐고요. 이렇게 빼게 되면 직접적으로 이제 뿌리는 빗물은 어느 정도 커버를 할 수 있고, 반대로 이렇게 바람이 불어서 들이쳐가지고 빗물은 좀 이렇게 들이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직접적으로 떨어지는 거는 400 정도 뺐기 때문에 조금 덜 막아줄 수 있겠죠. 빗물로 치는 거를. 그래서 그런 식으로 했고, 저렇게 목재 작업을 뺐기 때문에 저 목재는 지금 댄주하고 하이다 작업이 또 별도로 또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작업이 됐고요. 지금 여기도 이제 보시다시피 합판이 다 썩었죠. 빗물을 먹었기 때문에 이런 합판들이 다 썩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도 그렇고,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는 뭐 지붕을 꼭 확인 해야 되는 지붕이고요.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제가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은 꿀렁꿀렁한 게 목재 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평활도가, 지붕의 평활도가 이렇게 완성이 됐죠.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본인의 집 상태가 양호하지 않고 꿀렁거리고 꿀렁거리고 이렇게 지붕 평활도가 맞지 않다 그러면은 이제 반드시 이렇게 지금 제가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세로상하고 가로상으로 목재 하수 작업을 잡아서 지붕의 평활도를 맞춰준 상태에서 이제 지붕을 씌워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남은 작업은 이제 덴조 하이다까지 테두리 작업이 모두 끝나면 이제 강판, 징크 250 강판으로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뒤쪽도 한 200 정도 강판이 빠지고 물받이 130 정도가 빠지면 보통 한 300 정도의 정도 더 나가는 거고요. 여기 앞슬라도 기존의 방식은 원래 저 앞슬라의 하이다에 끊어서 하우 마감을 깔끔하게 하는데, 여기는 그 모양보다도 기능적인 면을 좀 더 빗물을 좀 더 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여기는 반대로 요 상태에서 판이 뒤하고 똑같이 200 정도가 더 나간 상태에서 하우가 테두리식으로 돌아갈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작업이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작업 계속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붕입니다. 이렇게 드론 영상에 보신 것처럼 이렇게 지붕 반쪽, 이쪽 세대주하고 한 지붕이지만 저쪽 세대주하고 틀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쪽 지붕사를 했고요. 기존에 이제 바로 깔지 않고 여기 좀 이제 물에 이제 고를 좀 높이기 위해서 단차를 좀 높이 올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올렸죠. 올린 상태에서 이쪽 반대쪽 지붕까지 물이 새지 않게끔 한 고를 더 넘겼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했고요. 앞스라도 한 200 정도 빠졌고요. 뒷스라도 보시게 해주시면 판이 나가고 물받이까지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공사가 됐고요. 여기는 사용한 자재는 이제 차콜 색상 징크 250, 칼라강판 징크 250 차콜 색상으로 이제 시공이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뭐 더 이상 뭐 빗물이 아까처럼 뭐 합판이 녹슬거나 빗물이 새서 하는 그런 누수의 위험은 이제 100% 막아지는 거겠죠. 그리고 저희가 항상 말씀하다시피 지붕 이쪽 길이가 7m가 넘는다, 7m가 넘는다 하면 이제 반반씩 해서 밑에 판을 먼저 붙이고 위에 판을 덮어서 시공을 하면 됩니다. 그랬을 경우 보통 최소 겹치는 폭이 300에서 좀 안전빵으로는 한 500 정도로 겹치는데, 얘 같은 경우는 거의 한 1m 이상씩까지 겹쳐졌습니다. 물매가 고가 저렇게 높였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지금 여기 보시는 고 자체가 낮기 때문에 그 정도보다는 더 많이 겹쳐서 한 1m까지는 빗물이 새지 않도록 그렇게 이제 덮어서 폭에서 이제 시공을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지붕공사 현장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찍혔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반대쪽 지금 목재 작업 하고 있죠. 저희 또 똑같은 지붕입니다. 지금 여기서 제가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한 22채 정도가 다 똑같은 형태로 된 지붕인데 저쪽도 역시나 누수가 돼서 목재 작업하고 똑같이 이와 같은 똑같은 방식으로 지붕 씌워질 거고요. 여기하고 또 추가적으로 제 손가락 가리키는 저쪽 지붕도 또 추가적으로 공사가 들어갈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가 공사 일정을 잡긴 잡는데 제가 저번에도 공사 일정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떤 데는 빨리 할 수 있고 어떤 데는 늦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또 상황에 따라서 틀려지기 때문에 지금 이거 같은 경우도 공사를 하다가 한 채가 더 추가되는 바람에 공사를 하면서 또 이쪽도 해주세요. 그럼 저희가 갔다가 따로 일정을 잡고 다시 올라오기가 힘듭니다. 먼 지역 같은 경우는. 그랬을 때는 바로 이쪽 지역에 했을 때는 이쪽 지역에서 바로 공사가 들어오면 바로 공사를 하고 다른 지역을 조금 조금씩 밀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지붕공사 현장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제 지붕 밑으로 이제 내려왔고요. 첫 번째 현장에서도 이제 설명을 했듯이 부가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이렇게 지금 덴조 한 400 정도를 뺐습니다. 그 밑에 이렇게 창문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원래는 이제 바로 기존에 지붕이 없었을 때는 바로 여기서 이제 빗물이 이렇게 내려오는 형상이었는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400 정도로 빼면 이 위에 창문 쪽으로 약간 지붕에 챙이 나가는 거겠죠. 이 위쪽으로 400 정도가. 그래서 직접적으로 떨어지는 비의 피해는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좀 바람이 불어서 들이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이렇게 400 정도를 창문 위쪽에다 이렇게 출입문 쪽에다 하게 되면 직접적으로 떨어지는 빗물의 피해는 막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지붕이 이제 형성이 되는 거고요. 역시나 보시게 되면은 요 밑면, 요 목재 하지작으로 된 면은 이제 덴조, 저희 사선판 덴조하고 이제 하이다로 이제 마감 처리가 될 겁니다. 그러면 그 완성이 되면 그 완성된 영상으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붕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제가 앞서 이제 설명을 드렸다시피 요 앞에 이제 출입문 쪽에 이렇게 목재 하지 작업 상태에서 이제 덴조 시공이 완료가 됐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현관 쪽에서 이런 식으로 한 400이, 제가 여기가 이제 창문 자리죠. 그래서 출입구 쪽에서 이제 400 정도가 이제 빠져서 덴조 시공이 되고, 그 위쪽으로 감싸 올려가지고 하이다 시공이 됐습니다. 보통 덴조 하이다의 이 색상은 지금 차콜 색상을 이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됐기 때문에 지금 옆에 측면 단에 이제 하우가 이제 돌아가서 이제 마감 처리가 되는 거고요. 앞서 첫 번째 현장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전면 쪽에 이렇게 판이 한 200 정도가 빠졌습니다. 전면 쪽도 판이 한 200 정도가 빠졌기 때문에 이 벽스라에서 이쪽 벽스라에서 새는 것도 조금 더 잡아줄 수가 있죠. 원래 정식 시공이라고 하면은 이 판을 상단 쪽은 빼지 않고 바로 이쪽까지 마감을 지은 상태에서 하우 마감이 덮어지는 시공이 되겠죠. 근데 여기는 이제 조금 빼달라고 해서 이렇게 시공이 됐고, 요런 작업을 만약에 필요하다, 이렇게 판을 빼서 여러분들도 하고 싶다 하시면 일반 기와골 강판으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첫 번째 현장과 이 두 번째 현장, 그 다음에 세 번째 현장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첫 번째 현장에서 시공했던 것처럼 지금 차콜, 징크250, 칼라강판 징크250 강판으로 해야지만 이렇게 200 정도로 뺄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 상태가 아니라 일반 기와골, 흔히 보이는 이제 기와골 강판으로 하게 되면 기와골 강판 같은 경우는 250 사이즈에서 가운데 턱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250이 어느 지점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뺄 수도 있겠지만 못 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그거를 초과해서 빼게 되면 판이 꺾여져 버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런 기능적인 면으로 판을 앞으로 좀 빼고 싶다 하시면 반드시 기와골 강판 지붕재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징크250의 강판을 선택하셔서 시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덴조하고 하이다 작업이 끝났고, 이제 테두리 돌리는 작업하고 이제 뒤쪽에 이제 물받이 작업이 들어가는데, 뒤쪽 같은 경우도 이제 보시게 되면 빼고 지금 거리새가 올라갔죠. 그래서 요 상태로 이제 물받이가 시공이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판이 200 정도 빠지고 물받이까지 하면 총 300 정도가 이제 챙이 생기는 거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물받이 하고 하우 돌리면 여기 두 번째 현장도 이제 끝이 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완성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지붕공사가 두 번째 현장도 모두 끝이 났고요. 첫 번째 현장처럼 두 번째 현장도 이렇게 앞에 여기 이렇게 출입문 창문 쪽에 이렇게 400 정도를 빼서 이렇게 챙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덴조, 하이다, 그 다음에 여기 두 겹이 아니라 저기 하우 마감 처리까지 이렇게 최종적으로 마감이 다 된 거고요. 역시나 이제 설명을 계속 해서 이제 물받이도 지금 달았죠. 이렇게 물받이도 달았고, 앞서라도 챙을 좀 더 빼서 건물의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지붕 강판만 이렇게 빼서 시공이 됐습니다.
이렇게 공사가 다 됐고요. 지금 이제 또 저쪽 지금 영상에도 보셨다시피 제가 높이 뛰어서 전체적으로 한 22채가 다 똑같은 지붕입니다. 그래서 다 똑같은 원인으로 지금 누수가 거의 직결이 되는데, 그래서 저쪽 요 건물 또 반대쪽 그 건물도 똑같이 이제 시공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현장도 끝이 났고 두 번째 현장도 지금 마무리가 다 됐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또 세 번째 현장까지 또 넘어가서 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현장, 두 번째 현장, 세 번째 현장도 마찬가지로 추가적으로 또 부연 설명을 또 하자면 싱글 자체에 보시게 되면 평활도가 맞지 않아요. 지금 뭐 이쪽도 보시다시피 평활도가 맞지 않고, 지금 저쪽도 좀 약간 흙 부분이 있죠. 요 부분, 요 부분, 저 부분 흙분이 쌓인 거는 저 부분이 움푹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빗물이 내리고 이런 싱글이나 아스팔트 싱글의 알갱이들이 모여 있어서 저렇게 흙더미가 좀 쌓이는 거죠. 그래서 저런 부분이 물이 계속 모이고 빠르게 배출이 안 되면 이게 흡수를 통해서 이제 누수가 직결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도 지금 똑같아요. 이쪽 세대주하고 한 지붕이지만 이쪽 세대주하고 다릅니다. 그래서 지붕을 반으로 하되 반에서 약간 더 넘어가서 이제 지붕을 똑같이 씌워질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실을 튀어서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은 평활도에 맞추기 위해서 지금 실을 튀겼습니다. 실을 튀기게 되면 위에를 지금 한 단 정도 더 올려서 물매가 저쪽 쪽으로 기존의 지붕 각도보다 조금 더 높여서 지붕 각도를 좀 살려줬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작업이 될 거고, 역시나 이런 낮은 각도에서는 일반 기와골 강판이 아니라 징크250 같은 평평하게 징크 250이나 S5 같은 평평한 강판을 깔아서 물매가 작은 물매에도 쫙쫙쫙 나갈 수 있게끔 시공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물매가 없는 곳에서 기와골 강판으로 하게 되면은 제가 앞서 그 영상에서 다뤘다시피 그 턱에 물이 고이는 현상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물매가 낮은 곳에서는 S골이나 징크 250 강판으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서 시공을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고요. 작업 계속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붕입니다. 이렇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지붕공사가 모두 끝이 났고요. 한 개동, 두 개동, 세 개동, 한 개동, 두 개동, 세 개동까지 모두 지붕공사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평지붕이 외쪽 지붕, 이건 평지붕, 뭐 이렇게 한쪽으로 지붕된 거를 뭐 평지붕 또는 외쪽 지붕이라고 합니다. 뭐 이런 곳은 뭐 이렇게 굳이 뭐 하전할 곳은 없죠. 그래서 지금 조금 더 아쉬운 거는 이제 지붕은 하나인데 반채만 해서 약간 조금 그 부분이 조금 한 지붕을 다 하지 못해서 반쪽만 해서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세 개동 모두 반쪽씩 다 지붕 공사가 무사히 잘 됐고요. 저는 또 다른 지붕공사 현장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